안녕하십니까. 평택촌놈티비 봉추선생 이강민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사일 오늘장 특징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시장 오늘 약하게 출발했다가 반등이 나왔습니다. 코스닥은 상승 마감했고요. 코스피도 보합권에서 마감했습니다. 약보합이긴 하지만 기술적으로는 괜찮습니다. 캔들의 모양이 양봉이 나왔죠. 오늘은 미국 시장의 하락으로 인해서 하락 출발했는데요. 장중에는 흐름이 좋았어요. 미국 선물이 다시 또 상승하는 흐름을 보이면서 어, 오늘 밤 미국 시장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단기적으로 미국 시장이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반등에 대한 기대감도 있어요. 그리고 내일 한국 시장은 어린이날 휴무죠. 그래서 미국 시장이 이틀 정도 상승을 해준다고 하면 한국 시장은 또 반짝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기대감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단기적으로 미국 시장이 충분히 조정을 받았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한국 시장 같은 경우에도 역시 단기 조정 후에 반등할 수 있는 구간이다, 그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역시 반등에 대한 기대가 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단기적으로 저점은 찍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 하락할 가능성은 떨어지고요. 이제는 다시 또 반등할 구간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장 특징주 오늘은 뉴인텍을 골라봤습니다. 이 종목 오늘 갑자기 급등이 나왔죠. 최근에 한번 급등이 있었고요. 오늘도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차전지 관련 이슈가 있었는데요. 이 종목은 장기적으로 조정을 충분히 받았어요. 그리고 한 번씩 움직임이 나오는 그런 종목이고 단기 이슈가 있기 때문에 단기는 충분히 가능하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기준가 전달하겠습니다. 이천육백 원, 이천사백 원, 이천육백 원, 이천사백 원 분할 매수고요. 손절 마이너스 십 퍼센트, 수익은 플러스 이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주식회사 평택촌놈 홈페이지입니다. 어, 평택촌놈 홈페이지에 오시면은 또 유료 서비스에 대한 안내, 그리고 다양한 내용들이 있고요. 또 무료 투자 정보도 있습니다. 트위터 정보도 있고 다양하게 들어가서 확인 한번 해보시기를 바라겠고요. 어, 어쨌든 최근에 지수가 조정을 받고 또 반등하는 구간, 그리고 전반적으로 강했던 테마들이 조정을 받고 있는 이런 구간에서 잘 활용을 하시면 단기에 또 큰 수익을 노릴 수도 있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잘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사일 오늘장 특징주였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안내를 드린다고 하면, 어, 어린이날 휴무가 있죠. 어린이날 휴무가 있기 때문에 또 지금 결제를 하시면은, 어, 추가일을 지급을 해드립니다. 어쨌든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활용을 못하기 때문에 삼 일에 추가일을 지급을 해드리니까 뭐 금, 토, 일 이렇게 결제하는 날짜에 따라서 삼 일, 이 일, 일 일 추가일 서비스를 해드립니다. 어, 그래서 지금 뭐 주말에 결제를 하셔도 충분히 또 추가일을 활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활용을 뭐 잘 하실 분들은 미리미리 결제를 하셔도 어, 상관이 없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사일 오늘장 특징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평택촌놈티비는 유튜브에 다양한 동영상이 있습니다. 잘 활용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